온유 씨랑 민호 씨 두 분이서.
예. 아, 그러네요. 이, 이 곡을 처음에 민호 군이랑 둘이서 녹음을 했었어요. 저랑. 민호 군이 거의 랩 파트를 위주로 하고 제가 노래를 위주로 하고 해서 뭔가 같이 나올 때도 둘밖에 없으니까 뭔가 좀 허전하지 않나?
네.
라는 생각도 하고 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거든요. 근데 처음에 유닛으로 간다고 해서 오! 그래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은 거야.
어, 그러다
내가 이 노래를 굉장히 잘 부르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잘 불렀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잘 불렀어요.
근데 갑자기 다섯 명으로 간다길래 오케이 이랬는데 뭔가 내가 잘 불러놓은 파트만 빠진 것 같아.
그러면 가장 마음에 들었던 파트가 어딘데요?
어...
어디 가장 잘 불렀었어요?
널 기다린 날 믿어.
네.
널 기다린 날 믿어.
아, 이 파트가 그게 또 키군의 이제 그렇죠. 뭐 랩이 나오다가 갑작스럽게 랩을 막 하다가 안녕 이지 뭐지 나
예, 예.
약간 노래방에서 혼자 노래하시는 분이잖아요.
뭐 뭐랄까 파트 분배의 신세계였어요.
어, 예.
그게 랩을 하다가 갑자기 빡 질러버리니까 예, 좀 매력적인 그런 부분이었죠.
깜짝 놀랐어요. 네. 그렇죠.
안녕이란 인사가 여행을 위한 거라면 네 뒷모습에 내가 담담했더라면 그 뒷모습에 안녕이라고 작게 말하고 눈물인지 뭔지 비가 와 다행이라며
아름다운 우릴 기억해 나
마음만을 추억 같고 기다려 웃으며 나를 보내고선 지금 널 기다린 난 믿어.
어느 어두운 밤하늘 위로 구름이 별을 가리고.
민호, 민호 좀 어땠어요?
민호 군 좀 뭐
아, 저는 그 이 곡을 듀엣곡으로 간다길래 어, 그렇구나 하고 제일 많이 들었죠. 그 랩 메이킹을 해야 돼서 제일 많이 들었는데 일단 가사가 너무 잘 나오고 슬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 근데 그 저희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곡이 그 발라드 곡이잖아요.
아, 좋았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사, 다섯 명의 발라드 곡을 또 담으려고 하다 보니까 어, 듀엣에서 이제 다섯 명으로 또 바뀐 부분도 있었고요. 근데 처음에 온유 형이랑 이제 불렀던 버전도 괜찮아서 나중에 또 온유 형이랑 그런 기회가 있으면 해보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했어요.
그래요. 좋을 것 같아요.
예.
근데 그렇게 해도 나중에 어차피 다섯 명으로 돌릴 거니까.
시간이 없어서.
음.
음흠.
여유가 없어져서 그런
네, 아쉽긴 해요.
사실 이번에 좀 도전을 해보려다가
거예요.
아, 진짜?
그죠? 실패했어요.
네, 좀 앨범 그러니까 다섯 명 전체의 밸런스가 더 좋다라는 의견도 있고 이래서 다섯 명 다 그냥 한 곡, 곡도 있고.
아, 아쉽다. 음. 음, 예. 음흠.
근데 사실 이거 얘기해도 되겠죠? 그러니까 투명이사, 투명 우산이라는 <laughs> 투명인가?
투명, 투명 이사님이요? <laughs> 예.
네, 투명 우산이라는 저희 수록곡이 있는데 되게 좀 좋은 곡이에요.
예. 네네.
그러니까 되게 좀 잔잔한 곡인데 이 곡이 처음에는 원래 이제 온유 씨랑 이제 민호 씨의 이제 원래 콜라보 곡 같은 이제
음흠.
아하. 아, 진짜?
유닛곡이었는데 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었어요. 좀 저, 되게 노래가 좋다, 되게 기대된다 했다가 이제 결국에 네, 약간 네, 어쩌다 보니까 또 다섯 명이서 다 녹음을 하게 됐더라고요.
음. 완전 제가 그냥 다 하는 걸로. 음. 아니, 이렇게.
마치 한 폭의 수채화 그려가듯 함께 했었고 스케치하듯 그린 선과 우리 채워가던 색깔 어느샌가 흐릿해져가 수가 없는 걸.
아직까지 믿을 수 없는 이 결과, 엉켜있는 맘을 풀 수 없는 건가. 자책하지도 미워하지도 자칫하면 공기마저 외면되는 복잡한 이 상황. 너의 뒷모습을 머릿속에 남겨 지워지지 않은 깊은 곳에 너란 이름 새겨. 눈을 감는 이 시간도 내겐 아까워. 앞을 가리는 이 비가 투명해서 고마워.
내 투명한 우산에 잊지 못할 너의 뒷모습도 한참을 그렇게 홀로 우리 이별을 그리고 말없이 비는 밤을 적시듯.
가릴 수가 없는 걸.
독뱀처럼 다가와 소리 없이 나를 물고 가. 독뱀처럼 다가와 소리 없이 나를 물고 가. 깨물고 삼키고 녹이고 뱉고선 다시 날 괴롭히지.